오늘 플레이를 해볼 게임은 몬스트럼이고요. 잘 할 수 있을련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 게임에 대해서는 문외한이거든요. 뉴비예요. 어. 물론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플레이 영상을 보기도 하고 어, 한두 번 직접 플레이를 해보기도 했었는데 그게 한 이, 삼 년 전입니다. <laughs> 알고 있는 거라고는 몬스터의 종류가 세 종류라는 거. 그 얼굴에서 주황색 빛 나오는 애하고 보라색 귀신 같은 애하고 어, 질척거리는 투명한 애, 이렇게 세 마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탈출 루트도 세 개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더 추가됐으려나? 아, 갔나? 지금 불은 깜빡이고 있거든요. 이 안에서 한 오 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난 대체 언제쯤 여기서 탈출할 수 있는 걸까? 이게 위로 올라가는 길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올라갈 수가 없어. 바로 위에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강행 돌파를 해야 되나? 어, 내려온다. 쟤 내려온다. 숨어야 돼. 오우씨, 여긴 뭐가 이렇게 많아. 좋아, 들어가. 그치. 휴, 설마 이 방에 들어오진 않겠지? 설마. 어... 어... 방 안에 들어온 것 같은데? 기분 탓. 아, 씨발!
Here's Johnny.
아! 아, 씨발! 아니, 이거 전 맛이 없어요! 죄송해요, 숨어서! 일어나, 일어나! 튀튀튀튀튀튀튀튀! 튀튀튀튀튀튀튀! 일어나, 일어나! 어, 어, 어? 게이득. 이런 식으로 잡혀서 탈출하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laughs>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겠어. 계속 같은 곳에 뺑뺑. 뭐야. 어, 미친! 이 지긋지긋한 새끼. 너에겐 뉴비에 대한 자비심이라는 게 없는 거냐? 어? 어떻게 이렇게 집요할 수가 있지? 어? 어? 쟤 문 열고 들어가려고 한다. 에이, 이런 빡대가리 이 새끼. 그 지능으로 누굴 잡겠다고? 넌 뉴비한테도 안 돼, 임마. 어, 잠깐만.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이거 왜 점프가 안 돼? 아니. 와. 이 근처에 없겠지? 아무런 소리도 안 나는데. 아, 씨발! 아, 더러워! 아, 아, 더러워, 진짜! 더러운 거 봐버렸어! 아, 더러워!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라 나 정말 길을 모르겠어. 외워지지를 않네, 이게. 잠깐만. 아... 다 똑같은 그림이네.
여기가 엔진룸이고, 그리고 그 옆이 lower deck이라고 되어 있는데, 엔진룸이 선박 뒤편에 있다는 거잖아. 그지? 여기가 조타실이고. 오케이, 알았어. 어. 뭔진 잘 모르겠지만 알았어. 어. 홀리 쉣. 저기 있네. <laughs> 온다. 아따, 형님 무섭소잉. 어? 배가 무너지겠어 아주 그냥. 어? 나 떨고 있니? <laughs> 떨지마. 쫄 거 없어. 아, 이 새끼 이거 내가 여기 있는 거 알고 있네. 어? 알고 있는데 모른 척 하는 거네. 와, 이런 양아치 같은 놈. 어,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좀 말이 심했죠? 휴. 와, 진짜 무섭네. 들어가고 있는 건가? 아닌 것 같은데. 어, 됐다. 자, 이제 열쇠하고 기름통만 하나 더 찾으면 돼. 덕트테이프다. 나이스. 씨씨티비 니들은 다 뒤졌어, 슈발. 어? 감히 내 위치를 보러 그래? 근데 왜 씨씨티비에 괴물은 안 걸리는 거야? 움직임을 감지하는 거잖아, 그치? 응, 닥쳐. 뾰삐? 뾰삐뾰뾰? 뾰삐르 뾰삐뾰뾰? 연료통 찾았다. 라디오가 두 개니까 라디오를 하나 버리자. 이제 열쇠만 찾으면 돼. 아, 이쪽 방을 확인을 안 했네. 오케이, 열쇠 찾았다. 와, 시작한 지 두 시간 만에 드디어 엔딩을 볼 수 있어. 후레쉬 필요 없으니까 버려. 허, 그거 정말 더럽게 안 잡히네 진짜. 씨. 어, 온다. 괴물 온다. 한 바퀴 돌다 오지 뭐. 일단 쟤를 유인을 한번 하긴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어디로 유인을 하면 좋을까? 여기다가 라디오를 설치해놓자. 자, 여러분 이제 탈출만 하면 돼요. 와, 이거를 클리어를 하네. 어? 만나서 족같았고 다시는 보지 말자 얘들아. 알았지?
어... 어떻게 시동을 거는 거지? 이거를 떼야 되나? 어, 열렸다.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안 타지는데? 안 타죠? 아, 진짜 지랄하지 마. 나 지금 그럴 기분 아니야. 지랄하지 마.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내가 정신이 피폐해졌나? 이젠 저런 소리를 들어도 그냥 그러려니 싶어. 헬리콥터 루트는 소리가 많이 발생한다. 더군다나 사방이 탁 트인 상태라서 함부로 진행하면 몬스터가 알아차린다. 그렇겠지. 어. 기계를 그냥 남겨두고 도망치면 괴물이 주유기를 박살내서 헬리콥터 루트를 이용할 수 없다. 아하. 그렇구나. 그랬구나. 나는 또 내가 뭐 준비물을 제대로 안 챙긴 줄 알았잖아. 어? 우리 빌어처먹을 호러 쉐끼가 주유기를 쳐 박살내버렸구나. 면상에 소화기 그냥 쑤셔 박아버리고 싶네. 어떻게 하면 좋아 이 기분? 응?